안병건 대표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안병건 대표가 말씀했듯이 평소에는 각자 자신의 영역내로 집회를 하더라도 광화문 광장에 다 모여있는 전체가 모여서 똑같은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예상하는데 이 상태로 가면 대한민국 백 퍼센트 갑니다. 안 망하면 여러분이 칼을 지르십시오. 제가 삼십 년 넘게 대한민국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분석을 해서 내린 결론입니다. 자, 지금 십오 시 십이 분 공일 초 오늘 광화문 광장에 모이신 애국 국민의 숫자가 지금 항공 촬영을 통해서 저한테 왔습니다. 저 위에 보이시는 경복궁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앞에 가득 채웠고 좌우로 날개를 뻗어서 서울학교의 저쪽 서대문까지, 반대 이쪽은 종로까지, 또 청계천, 을지로, 심지어 저 서울역을 넘어서 지금 순대입구까지 가고 있는데 너무 멀리 가면 안 돼. 너무 멀리 가면 안 돼. 그쪽에 그 저기 없어요. 모니터가 없어. 그래서 보내온 숫자가 소리 지를 준비해요. 숫자가 너무 길어서 읽을 수 있을까나 모르겠네. 천삼백이십구만 뭐 경찰 수사 뭐 이런 거 들을 필요 없어요. 지하철에서 지금 올라오지 못한 사람도 수천 명이고 너무 더워서 커피숍에 앉아있는 사람만으로도 수천 명이에요. 이런 인원이 막